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저 번갈아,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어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끝나게 되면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영원한 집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천국에 예비된 그 영원한 처소에 거하기를 소망하며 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벗은 자로, 즉 구원받지 못한 자로 발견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이 힘들어서 육신도 벗어버리고 싶은 마음이겠지만 벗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덧 입는, 덧 입어야 하며 그것이 죽음이 생명을 삼키는 것입니다. 이 설명은 부활의 방식에 대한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믿음 생활에 확신을 가지시게, 가지게 해주시는 분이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이렇게 표현 가능합니다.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실행하시고 성령님이 각 개인에게 적용하신다고 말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신앙을 가진 우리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지난주 주일 설교와 연결해서 이해하면 매우 은혜롭게 들릴 것입니다. 우연인 듯 이렇게 설교가 연결이 되는 것이 참 하나님의 계획하심 같기도 하고 참 설교자로서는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 은혜가 함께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성경에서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사는 결론을 지을 때 쓰는 접속사이지만 성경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어떤 실천적인 측면을 이야기할 때 나오는 접속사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몸을 받게, 받게 될 것이나 이 땅에서, 그러니까 그런 몸을 받게 될 것이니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삶은 믿음으로 담대하게 사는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한 이유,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결론이 해피엔드라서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삶을 가장 위협하는 것이라면, 그러니까 우리 삶이 제일 가장 큰 위협이라고 한다면 죽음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죽는 것보다 더 큰 위협이 없는데 죽어도 우리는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몸을 덧입으니 죽는 것도 두렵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이 땅을 사는 이유는 우리의 이 땅의 삶에서의 어떤 위협과 두려움도 우리에게는 문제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육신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다라는 요 말이 좀 오해될 수 있는데, 마치 이 말이 그냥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지 않고 살고 있다, 육신으로 살, 살 때 주님과 동행하지 않는 것으로 비춰질 수 있는데, 여기서 주와 따로 있다는 말은 육체적인 한계를 말하는 것이고, 육체적으로 살아갈 동안에는 가시적으로 주님을 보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칠 절을 연결해서 보게 되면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 생활이 보는 것이 아닌 믿음에 근거한다는 이 사실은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주님을 가시적으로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인간들은 이 사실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자꾸 가시적인 하나님을 찾으려고 합니다. 우상이 그 대표적인 예이고, 우상하는 것, 우상이나 우상의 그 대상물을 섬기는 것이 대표적인 예이고, 이단 교주 또는 인간 예수를 찾는 겁니다. 저는 이 제가 이 하고 있는 이 목회자의 자리가 매우 위험한 자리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교만해지면 하나님의 자리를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들은 목회자의 잘못도 있지만 성도들도 자꾸 보이는 하나님 또는 보이는 신앙을 추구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목회자마다 자신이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고 싶고 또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 중에는 가끔 영적인 은사가 뛰어나신 목회자도 있습니다. 그런 자가 삐뚤어진 욕망을 가지게 되면 문제는 복잡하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가시적인 하나님을 원하는 성도가 만나면 교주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이비 이단과 같은 곳에 빠진 사람들은 그곳을 나오더라도, 그곳을 나오더라도 다른 사이비 이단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는 통계자료에서도 보듯이 보는 것을 추구하는 신앙은 결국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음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다시 강조하지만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먼저 팔 절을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이 문장을 딱 보기만 하면 굉장히 멋있는 말처럼 들리지만 내용을 알면 아주 비장한 말이라 하겠습니다. 문맥적 의미는 죽어서 주님과 함께하고 싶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계신 성도분들 중에 죽어서 주님께 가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그런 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분이 있을 수 있겠죠. 삶이 너무 힘들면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삶도 너무 만족한데 주님과 있고 싶어 죽는 것을 바라는 사람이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어떠한 두려움도 없이 죽음을 선선하게 받아들일 용의가 있다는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에게 죽음은 실존의 해체가 아닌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정말 죽음이 두려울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우리는 절대 죽음이 두려워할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게 되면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죽음에 대해 조롱할 수 있는 믿음의 경지까지 이를 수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사망이 두렵지 않으니까 네가 뭐 어떻게 하겠다고, 나한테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죽음이 잠시간의 경계일 뿐 믿음 생활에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의 죽은 육체를 벗고 영원한 육체로 바꿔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동일하게 믿는 자에게 삶과 죽음이 불연속성이 아닌 연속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변함없는 겁니다. 구 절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아멘.
그러니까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우리의 영혼은 계속 지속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몸을 바꿔 입는 것이지만 우리의 영혼은 계속되기 때문에 우리의 사명도 동일하게 유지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표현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았을 때도 주의 영광을 위해 살고 죽어서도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죽으면 영원한 몸이 있다는 말과 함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바로 심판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육체 가운데 행한 모든 일은 다 심판대 앞에서 드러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편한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 왜냐하면 선한 일보다 죄를 더 많이 짓는 것이 인간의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회개한 우리의 죄는 주님이 기억하지 못하신, 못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 우리는 회개할지라도 우리가 지은 죄를 기억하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회개하여 주님이 용서한 죄는 주님이 기억하지 못하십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주님이 뭐 모를 리는 없겠죠. 모를 리는 없겠지만 문제 삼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그러므로 주님을 믿는 우리가 선한 행실만 심판대 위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특권이자 회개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사랑하라, 회개하기를 밥 먹듯 하라고 강조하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단 사이비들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너가 지은 죄가 있는데 네가 살면서 어떤 일을 했는데 어떻게 살아왔는데 구원받을 수 있겠냐고 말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은 우리가 행했던 그 선행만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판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죄 지은 자들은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은 자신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지만 우리는 리셋, 그러니까 지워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딱 돌이켜보면서 정말 지우고 싶은 순간이나 또 지우고 싶은 선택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순간만 생각하면 답답하고 아 참 저, 저거, 저, 저것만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기억들 말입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지워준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돈이 얼마가 들더라도 그 부분을 지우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허락하신 은혜가 있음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십 절을 읽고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영원한 몸을 입고 영원한 삶이 예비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체로 있을 때에는 주님을 가시적으로 보지 못하는, 못하기에 보는 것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기에 사나 죽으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임의로 생을 마감하란 말이 아니라 죽음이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주를 위해 살라는 말입니다. 당시, 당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쓰는 그 당시에는 그 순교의 위험이 점점 증대하는 시기이기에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살고자 신앙을 저버리던 자들이 많았기에 이 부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대로 사나 죽으나 사명을 완수하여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예정되었듯이 주님의 심판대도 있음을 또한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이 심판대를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우리는 심판대를 무사 통과하게 될 것이고 믿는 자들은 자, 믿지 않는 자들은 자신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 명백한 사실을 잊지 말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은 사나 죽으나 주의 영광을 위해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 담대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결코 죽음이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고 어떤 삶의 모든 것들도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고 온전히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끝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이 심판대를 통과할 것이고 믿지 않고 또 하나님과 상관없이 선악간 행을 저지른 자들은 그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 모든 사실을 명심하고 살아가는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